나는 팀원들한테 맞춰, 최대한. 팀원들 총 안 나오면 오딘 안 사고 아레스 사고.
약간 연애도 그런 식으로 맞춰주는 느낌? <laughs> 님은 오딘밖에 못 쓰시나요?
<laughs> 이거
오! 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발로란트 이제 인플루언서들을 좀 모시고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하는 그런 컨텐츠를 제가 좀 준비를 해봤는데, 자, 오늘은 <laughs> 네, 일단 들어오세요.
들어갈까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누구를 모셨냐면 여러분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코끼리 형 영상에도 한번 나왔었죠.
맞아.
뭐 쇼츠 내리다가 보면 이제 너무 많이 봤을 거예요. 엄청 유명한 이제 쇼츠 크리에이터인 이제 혜찌, 예, 혜찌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Ei menina, mostra o teu poder, desliza no beat, faz acontecer. O mundo gira ao teu redor. Com esse swing, tu é maior. Mexe, remexe sem parar. Essa energia vai te levar.
아니 그렇게 긴장을 왜 이렇게 하세요 근데?
<laughs> 아, 나 약간 고장날 것 같아. 항상 그냥 늘 찍던 그 구도가 아닌 약간.
예, 그래서 생방으로 할라 했는데 긴장돼서 녹화로. 그 발로란트 팬분들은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 살짝 소개, 예, 자기소개 먼저 해볼 건데, 일단 뭐 이름은 뭐 혜찌, 본명 공개했나요?
네.
아 그래?
제 이름은 권혜정이고 00년생 26살.
어? 그 00년생 26살.
제가 혜찌인 이유가 본명인 혜정과 햄찌를 섞어서 혜찌.
혜찌로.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할 건데, 얘네 둘이 어떻게 친하지? 이런 생각 할 거야 분명히.
<laughs> 맞긴 해.
예. 왜냐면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방송에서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그 다른 영상을 보다가 쇼츠를 딱 내렸는데 너가 뜬 거야. 내가 아이씨 뭐야 이랬거든.
아, 내 것 좀 그만 봐!
아 근데 그랬는데 사람들이 채팅창에서 물음표가 올라와. 그래가지고 아 친한 사이다 이랬는데, 그러니까 너랑 나랑 어떻게 친해진지. 저희가 이제 처음에 만난 게 이제 발로란트 연말 파티.
맞아.
연말 파티에서 이제 만났는데 저는 몰랐어요. 혜찌라는 사람을 아예 몰랐어요. 쇼츠를 안 보니까.
나도 사실 김규태라는 사람을 몰랐어.
아 예?
<laughs> 아, 몰라.
알았다면서요. <laughs> 네, 어쨌든 서로 모르는 상태로 만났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발로란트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제 듣다가 이제 좀 친해지게 된. 예, 맞아요.
맞지.
그렇게 해서 뭐 지금 엄청 잘 지내고 있어요. 자주 보기도 하고 잘 지내는 동생 중에 한 명이고.
응. 좋은 오빠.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 클로브 코스프레를 했더라고요. 아, 요새 코스프레를 왜 이렇게 많이 하세요?
원래 안 하다가 이쪽 발로란트를 하면서 또 코스하는 친구들이랑도 친해지면서 갑자기 요즘 들어서 게임도 하고 코스도 하고 막 그러는 게 좀 발로란트로 인해서 인생이 조금 변해.
네. 아, 발로란트는 인생이 좀 변했다.
<laughs> 인생이 변했어.
자, 일단은 그래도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합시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자, 이제 발로란트니까 티어가 어디세요? 티어.
골드.
네, 골드 몇이요?
<laughs> 골드 2. 예.
골드 2. 근데 왜 골드예요?
제가요. <laughs> 게임을 많이 하지 못하는 편이어서 이제 본업이 있다 보니까 본업하고 이제 게임은 정말 친구들이랑 가끔 가끔. 근데 저희가 다 즐겜러여서 정말 뇌를 빼고 하기 때문에 뭔가 아, 난 실력을 키워야 돼. 나 이렇게 훈련을 할 거야 하면서 연습장에 들어가지도 않고 그냥 정말 즐겜.
아, 그치. 그치. 원래 보통 다 즐겜으로 하죠. 그러니까 저같이 막 직업으로 삼는 사람 아니면, 네, 약간 그런 느낌이고. 혹시 주 캐릭터가 어떻게 되세요?
저 게코 척후대 요즘 그래도 마우스 익었어요.
게코. 아, 척후대 유저. 아, 지슈라.
<laughs> 나름 이제 추천받고.
헐, 좋은 마우스 쓰는데요? 안 그래도 제가 얘 키보드가 없다 하다 해가지고 여러분들
키보드 쓰레기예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또 스틸 시리즈에서 온다고 얘기하니까 스틸 시리즈에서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선물로 오늘, 예, 저 젠3인데 이게 누가 쓰냐면 텍스처, 그 다음에 또 T1 선수들 쓰는 키보드예요.
<laughs> 와! 거기에 나도 이제 했지.
그 다음 김규태, 이거 보이시죠?
또.
이 키보드 보이시죠? 김규태.
<laughs>
그 다음에 렛츠고 혜찌, 예, 까지 쓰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Let's go 했지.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는 게 약간 이제 얼마나 잘 쏠까를 또 궁금해하거든요.
제가 에임이 안 좋아서 아레스랑 오딘.
네. 아레스 오딘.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약간 여러분들 팀원들 고열 빠는 게 제가 같이 이제 게임을 해봤거든요. 하면 맨날 오딘 떨어져서 오딘 주워달라. 고열 빠는 <laughs> 괜찮아. 발로란트에서는 이런 인플루언서분들 환영합니다.
아, <laughs> 지금
저희는 진짜 환영하기 때문에 저희 이게 좀 고tier들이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을 위해서 정말 여러분들 접대를 정말 열심히 합니다. 저 로고했는데 닉네임이 토종 다람쥐네요? 닉네임 유래 어떻게 되세요?
다람쥐, 다람이 이런 걸로 하려고 했다가 이제 조금 세 보이기 위해서 토종 다람쥐.
아, 잠시만, 레벨이 160인데요, 여러분들?
아니,
아니 이거 취미로 안 대놓고 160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뭐야?
<laughs> 아니 취미생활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제 남는 시간은 다 게임만 하는데.
일단 근데 전적 여러분들 한번 살짝 볼게요.
아!
전적
<laughs> 나 이거 못 가려.
8kill, 5kill, 7kill, 5kill, 4kill.
아니.
근데 이 판은 킬이네. 17kill까지 19kill 해버렸네. 오.
아,
그러니까 스킨 약간 좀 사람들에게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 원래 뭐 쓰시는지 약간.
나 진짜 에브리밖에 안 써.
아, 밴달 에브리만.
팬텀은 많이 쓰긴 하는데 근데 밴달 안 쓰는데 그냥 에브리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풀세트로 샀고 보통은 이제
네. 아, 네. 오딘 RS 쓰니까.
<laughs> 맞아.
그러면 혜찌가 얘기하는 RS 오딘 스킨 약간 1 tier 뭐예요? 해보리. 무슨 RS예요 이건?
나 이거 내가 샀었나? <laughs> 이거 왜 있지?
아, 이거 PC방인데 이거 보유가 없구나. 아, PC방에서 게임 많이 하는구나.
아니야. PC방 이제 친구들이랑 놀고 가끔 이제 가고 거의 집에서만 게임하지. 밖을 잘 안 나가.
근데 랭크를 보고 싶긴 한데 랭크하면 좀 너무 딥해지니까 일반 게임 한 판 좀 볼 수 있을까요?
응. 아, 아, 네네네.
근데 여기서 못한다고 핑계 대면 안 되는 게 장비가 최고급 장비예요. 핑계 댈 수가 없어요. 뭔지 아시죠?
근데 이 주변 환경. 나는 늘 편안한 상태에서 게임을 했는데 여기 바로 <laughs> 옆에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있어 좀 불편해하는.
<laughs> 어.
아, 근데 여러분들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일단 게이머로서 자세가 안 돼 있는 게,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옷을 이 가죽 자켓을 입고 게임을 해요. 저 같은 게이머는 알죠? 반팔 무조건 입어줘야 되는데.
나도 집에서 할 때는 반팔 입어. 반팔 입고. 근데 오늘 아이고.
오늘 좀 예쁘게 보여야 되니까. 어? 핫걸인데 오늘? 근데 솔직히 근데 긴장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사람들은 이제 혜찌 씨가 이제 좀 재밌게 하는 걸 보고 싶어 하는 거지 솔직히 잘한다고 기대는 안 하고 봐요.
아,
<laughs> 아, 맞잖아요 근데. 예.
아 맞아요. 저는 발로란트 선수도 아니고 발로란트 유튜버도 아니고 저
그쵸. 개꿀팁 같은 것도 좀 풀어주시고. 약간 왜냐면 게코 RS 좀 특이하긴 하거든. 왜냐면 여러분들 맞잖아. 게코 RS는 좀 잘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본인만의 꿀팁 같은 거 있으시면 또 풀어주시면 또 따라하는 시청자분들 있으니까.
아 오케이. 약간 개코를 선택한 이유는 잘생겨서.
네. 아, 잘생기긴 했네.
잘생겨서. 너무 잘생겨.
근데 하버 어때요? 하버 잘생겼잖아요. 보통은 5인큐 많이 하시나요? 다 찔렀네.
보통은 5인큐.
그쵸. 왜냐면 이제 또 5인큐 하면 또 조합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러잖아요.
맞아.
왜 이렇게 긴장? <laughs> 몸이 빳빳하세요 지금. 어?
진짜 어제 잘했는데. 어제
어제 최고점이었다.
혹시나 그래도 긴장되니까 개코 이제 아섭에서 한 판 해봤거든.
아, 아섭 연습하려고
아, 클러치 두 번 했어.
클러치 2번.
4명 죽였어.
아섭은 티어 어디에요 그러면?
실버? 골드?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오히려 이런 게임 영상보다 토크가 더 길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게임 보시면 힘드실 수도 있어 사람들이. 왜냐면 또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 눈이 좀 높거든.
아, 어떡해.
나한테 훈수 두는 분들이야. 어?
아, 브리지. <laughs> 아, 진짜 오늘 맵 운도 없고
다찌를 하자. 근데 사람들은 또 내 유튜브 보니까 나보다가 이제 보는 거잖아.
얼마나 답답하겠어.
아니지. 귀엽게 보지 엄청.
귀엽게 봐주세요. 뿌잉뿌잉.
그거는 풀 캠으로 해주세요.
<laughs>
자, 시청자분들에게 어?
너무 수치스러워서 못할 것 같아.
근데 원래 이런 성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래 이런 성격이 아닌 게 혜찌가 원래는 진짜 막 놀거나 이럴 때 보면 혼자서 여러분들 막 진짜 노래방에서 만약에 술을 먹는다? 그러면 앞에서 춤추는 애예요, 여러분들. 진짜 사람이 열 몇 명 있어서 춤추고 여러분들 진짜로 windmill도 쳐요, 여러분들.
<laughs> 아유,
진짜 처음 봤어 windmill이라는 사람 진짜로.
내가 언제?
그 정도예요 거의. 약간 재밌는 에피소드 없나요? 랭크 하다가? 있었던?
아, 어떤 친구가 이제 세이지인가?
네.
뭐였지? 뭐를 픽해두고 이제 약간 일부러 던지는? 그래서 아, 제대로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갑자기 싫은데? 하면서 스파를 들고 적팀 기
막 던졌어요? 적팀 기지까지
<laughs> 그래서 강등.
강등당했다.
이렇게 던지는 친구들 만날 때마다 이제 꾹꾹 참고 있다가 마지막에 이제 나갈 때 배설을
<coughs> 그쵸. 원래 마지막에 나가기 3초 전에 해야지.
<laughs> 3초 전에 해야 이제
원래 그 막타 치고 나가면 걔가 빡쳐 신큐거든요? 근데 신큐 안 받아야 돼요.
<laughs>
그것까지 완벽한 전개거든.
와랄랄라 배설을 하고 그러고 나갔다는 약간
근데 이제 닉네임이 다 밝혀져가지고 이제 저 혜찌다 이럴 거 아니에요. 끝나고.
앞으로는 못하겠다. <laughs>
앞으로 좀 착하게 사는 걸로.
앞으로 착하게 살아야겠다. 나 비토 이 캐릭터 잘 모르는데.
아, 비토 이번에 신캐 나온 거예요. 아, 근데 배치네. 이번 시즌 안 했나 보네.
응. 골드큐가 조금 빡세.
그걸 이렇게 빡세요?
아, 왜냐면은 던진 애들이 너무 많아. 왜냐면은 잘하는 사람들이 골드 그 부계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던지는 분들을 실제로 봤어.
아, 그쵸. 근데 그런 거 많지. 원래 그런 거 있으면 좀 게임이 힘든데.
그래서 막 이기고 있다가 갑자기 킬을 아예 못하는 거야. 그래서 더 올라가기가 빡센 것 같아. 골드 큐가.
공감이 안 되네요, 여러분 살짝.
개빡치네. <laughs>
자, 개코 할 때. 오, 풀 스킬을 산다.
풀 스킬 사줘야지. 그리고 스파를 보통 내가 드는데 비토님이 드시네. 뭐 할 때?
와, 플래시. 오, 이거.
어우, 죄송해요.
이쪽을 아무도 안 봐주네. 하나 빼주고.
오? 아, 까비.
아! <laughs>
일단 주머니는 다 갖다 던지시고 들어가시는구나, 그 사이트에 들어갈 때.
일단은 다 던져줘야 애들이 들어가기 편하니까.
근데 백을 피하시네.
아, 그래도 이렇게 같이
백 피한 거 놀랬어, 나는. 오딘, 와, 이게, 아, 그러니까 이렇게 프리코 하면 오딘이 나오는구나.
나는 팀원들한테 맞춰, 최대한. 팀원들 총 안 나오면 오딘 안 사고 아레스 사고.
약간 연애도 그런 식으로 맞춰주는 느낌?
네.
아.
<laughs>
또 예민하거든, 역캠분들한테 이런 질문 킬패스 던지는 거거든 원래.
아, 근데 뭐 역캠도 아닌데 뭐.
자, 플래시 까고 어떻게 오딘으로? 헐 보내놓고.
와, 여기.
나와라. 오! 오! 아! 강아지를 못 깨가지고 2kill 했어요.
그니까.
아! 오딘 주워줘야지, 오딘. 오딘 왜 안 주워줘?
어. 근데 내가 5인큐가 아니어서 참 말을 못해.
아, 그쵸.
나 심지어 사줄 돈도 없단 말이야.
RS를 이제.
RS.
근데 오딘 잘 쏘는데요?
아, 뭐 오딘만 들면은 다 잡아줄 수 있어.
오.
<laughs> 왜 근데 B를 안?
약간 또 루틴이 있네. 보니까 숏 들어갈 때 플래시 까면서 Q 던지고, 그쵸, 램프 못 나와 C 던지고, 그래서 A를 확실하게 먹어버리겠다.
응. 응. 맞아.
이게 다음은 없네요.
아니야. 이제 궁 써야지.
아, 궁 써야지. 오케이, 이번 라운드 한번 볼게요. 궁 있으니까.
램프를 먹어주고 확인해주고 없으니까
없으니까 플래시를.
램프
저 heaven 한 명. Heaven 챔버.
램프 있는데?
아, 있네.
오, 어디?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핸들을 해줬다.
근데 이거는 혜찌씨 carry죠.
아, 진짜요?
아, 그쵸, 그쵸. 왜냐면 또 사이트 clear한 다음에 플래시 까고 설하고.
예. <laughs>
응?
응.
아, 확실히 근데 맵을 안 보시긴 한다.
응, 하하. <laughs>
<laughs>
아, 왜 못 보겠어.
근데 맵만 잘 보면 좀 잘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이게 골드에 어쩔 수 없는.
아, 그죠. 근데 맵이 너무 작긴 해요. 지금 보면. 저 이렇게 작은 사람 처음 봤어. 살면서 이만한 크기의 minimap을 처음 봤어요.
진짜? 개코를 하면은 항상 설만이라도 하자. 1인분만 하자.
아, 그쵸.
약간 그런 마인드.
중요하죠, 그거는. 아, 근데 약간 여기 골드니까 부캐도 많을 거 아니에요, 맞죠?
어. 애들이 총이 안 나오면 아래.
아, RS로. 본인만의 루틴이 있네요?
나름 있어.
오, 네온 선수. 빨리 달려가요.
미쳤는데?
아니, 사이트.
아, 저마 레이나님이 들어가는 거지.
오, 드론 다 깨버리고.
개코님 텔 탈까요? 뒤치기 왔어요?
와, 램프 끝까지 의심. 뭐 좋은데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내가 좀 혼자 나오면 긴장을 많이 하시네.
아, 네, 저 혼자 남으면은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다시 오딘으로.
다시 오딘. 이번에 다시 그거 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오딘만 쓴다고 뭐라 하던 사람들 없었나요, 약간?
늘 5인큐 해가지고.
아, 그죠, 그죠. 5인큐 하니까.
아, 네, 상대들이 욕을 많이 해.
아, 상대들이, 아, 오딘 좀 쓰지 마라.
아, 그러면은 아니, 쓰라고 만든 총인데.
아, 니들도 쓰던가.
응, 그러면
좀 기다리고.
어? 물었어요? 와. 나오겠죠? 오!
요렇게. 안녕. 아, 못 보였어.
아! 아, 근데 인플루언서 분들이 여러분들 제가 느낀 게 있는데 약간 즐기면서 게임 하시긴 하네. 원래 이런 막 2대8 이런 상황이면 좀 약간 좀 기분이 안 좋고 이럴 수 있는데 재밌게 하시네.
어.
그래도.
2대 8인 줄도 몰랐어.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단 먹으면서.
그러면 연막은 언제?
와, 맞았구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오!
꼭 내가 몸빵을 대야만.
<laughs> 님은 오딘밖에 못 쓰시나요?
<laughs> 이거.
<laughs>
<laughs> 네! 맞아요. 오딘밖에 못 써요.
저 사람은 지금 오딘만 쓰는 게 해치인 걸 알까?
<laughs> 하지만 오딘 써서 1등 하고 있잖아.
그쵸. 오늘 9킬.
캐리하고 있잖아.
아, 그래서 오늘 좀 기분이 좋군요. 지금 잘하는 거 보여줘가지고.
맞아요. 그리고 9대, 아니 3대 보면은.
근데 아까 전적 보니까 여러분 9kill이면 지금 혜찌님 최고점이세요.
<laughs> 아니야.
아까 막 7kill, 8kill씩 돼 있던데?
더럽대.
여러분들 클린한 채팅 문화 봐봐. 이러면 유튜브에 박제 당하는 거야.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야.
<laughs> 상처받아요. 오딘도 쓰라고 만든 총인데 꼬우면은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꼬우면은요? 아, 예.
아,
공격팀
그래도 어우, 유종의 미 이 정도면.
그래도 2등. 응.
아, 이제 배치 티어 나올 텐데 어디 나오려나? 한번 볼까요? 아, 골드 3 그래도.
오.
오, 고점이었어요 지금 최근에. 7, 5, 8, 10.
<laughs> 제가 이때 요때는 이제 심적으로 조금 힘들 때 <laughs> 게임이 집중 하나도 안 되고 이제 말 토크를 더 많이 할 때.
네. 아, 심적으로 힘들 때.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늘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laughs> 이런 플레이를 보여줘도 되나? <laughs> 이거 분명 장인으로 나오는 콘텐츠라고 해서
그쵸, 게코 RS 장인으로 오늘 소개를 할 거라서.
진짜.
네, 게코 장인으로.
<laughs>
예. 근데 어차피 시청자분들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발로란트랑 게임을 좋아해 주는 것만으로도 엄청 좋다 이런 느낌으로 보실 거라서.
아.
왜냐면 이제 여기 바로 전에 초대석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테멧이라고 북미 네온 장인. 이제 그 전이 이제 암찌 세레나. 그래가지고 이제 뭐
<laughs> 나를 왜 초대한 거야?
아니죠, 이제 어떤 인플루언서들이 또 이제 발로란트를 좋아하는지. 예. 우리 이 게임 이 정도 된다 이런 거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나
어쨌든 오늘 뭐 그래도 발로란트 하시는 분들에게 또 한마디.
클린한 채팅 <laughs> 부탁드려요. 오딘도 쓰라고 만든 총인데 게임 즐겁게 하려고 하는 건데 너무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아, 진짜 게임에 진심인 사람들은 아니 즐겁자고 하는 건데 랭크를 왜 돌려 막 이런 사람도 있거든. 네, 그런 거보다 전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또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막 이런 인플루언서 분들이 돌릴 수도 있는 거 몰라요 여러분들 진짜로.
코끼리님 방송 나간 뒤에 이제 개코의 오딘 쓰니까 혹시 혜찌님이세요?
네. 아, 이번에 좀 더 그거 하겠네 여러분들.
<laughs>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저를 알아보신다? 그럼 같이 게임해요.
저 듀오를
네. 반가워요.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호재인데? 이거 지금 이제 한 서브에 골드에 지금 물소들 대거 출연할 예정인데 지금 이거? 토종 다람쥐 보이면 친추 걸고 혜진님 팬이에요 하면 듀오 해주시나요?
<laughs>
듀오 해주시나요? 진짜로?
대화하죠, 당연히. 알아보시면. 근데 가끔 제가 이제 힘들 때는 아닌데요.
진짜로?
<laughs>
자, 어쨌든 오늘 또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편이 이제 예요. 제트 코스프레로 또 유명한 한마디.
저는 잘하니까 맨날 <laughs> 내전할 때 맞벨로 붙어가지고.
아, 둘이 맞배.
<laughs>
뭐 제가 뭐 그런 감히 말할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인스타랑 뭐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또 발로란트 많이 좋아하시니까 또 발로란트 코스프레도 많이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 네, 많이 또 유튜브 찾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엄청 유명한 친구죠, 여러분들. 지금 인스타랑 뭐 틱톡 팔로우가 어떻게 되죠?
톡은 지금 315만이고
315만이요? 예.
그리고 인스타는 마지막으로 본 게 38.3만.
와, 38.3만. 와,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와, 진짜 감사합니다.